예, 파트 쓰리입니다. What breaks down fear is connection. 에, fear, 두려움을 break down, 무너뜨리는 것은, 두려움을 파괴하는 것은 connection, 연결이다 이거죠. 연결. The far right agitators, 이 양반은 이 양반은 이제 social democrat이죠. 이 양반은 사회 사민당입니다. 사회주의 쪽에 좀 좌익 쪽입니다. 그래서 far right agitators, 이 극우의 agitator, 선동가들입니다. 극우 선동가들은 who have built their name on, 그들이 명망을 명성을 얻었는데요. 명성을 구축해 왔는데 on immigration, immigration 이 문제에 근거하여 based on immigration 문제에 근거해서 우익들이 명성을 쌓아왔는데 예, 그런데 people realized, 예, 사람들이 깨닫습니다. Once they stop talking about immigration, 일단 뭐뭐 할 때 접속사지요. 일단 그들이요, 이 사람들이 immigration에 대해서 이야기하는 걸 멈추면요, 그들이 깨닫습니다. They started, 그냥 계속 그냥 speaking이니까요. 뭐 완전한 문장은 아니고 They started talking about lessening reproductive rights. 그래서 이제 일단 뭐뭐 하자 그들이 깨달았는데 일단 일단 그들이 immigration을 이야기하는 걸 멈추자 they started, 그들이 무엇에 대해서 이야기하기 시작했냐면 lessening reproductive rights. reproductive rights가 그 생식권이죠. 생식권은 이제 결국은 이제 abortion, 이 낙태 문제와 직결되는 건데요. 예, 이 생식권을 좀 줄이는 문제, 즉 낙태, 낙태 문제에 대해서 이야기하고요. 그 다음에 attacks on L G B T B T people. 그러니까 이 우익입니다. 예, 우익이니까 이 낙태를 낙태를 줄이는 거예요. 어, 생식권을 좀 줄이는 거. 예, 낙태를 당, 당연히 이제 줄이려고 하겠죠. 예, 그 다음에 attacks on L G B T people, 이거 lesbian, gay, bisexual and transgender, 아, 하여튼 동성애자 등등에 대한 공격 이런 거 하고요. People realized, 그랬을 때 사람들이 깨달았습니다. That doesn't resonate with them. 그러한 주장들이요, 자신들의 공감을 못 얻는다는 거, resonate. 자신들과 공감을 못 얻는다는 것을 사람들이 깨달았습니다. 뭐 좀 어지럽게 되어 있는데, 예, 통과하고. He said, 그가 또 말했는데, the city needs strong legislators. 이 더블린은요, 강력한 입법, 예, 입법 활동가를 필요로 한다는 거죠. 법을 만드는 국회의원을 필요로 합니다. Not just someone to give voice to grievances. 예, 단지 다음과 같은 사람이 아니라, 아, 이거요, 이 불평에 목소리를 주기 위한, 뭐, 불평을 대변해 줄 사람이 아니고 법을 만드는 사람을 필요로 한다는 거죠. But it can be a bit of a harder sell to say. 예, 그러나 hard sell, 에, 조금 더 어려운 판매다 이거죠. 어려운 판매라는 말은 설득시키기가 어려운 상품이라는 겁니다. 에, I don't buy it 하면 뭡니까? 나는 그것을 구매하지 않는다가 아니고 I don't buy it 하면 나는 그 말을 믿지 않아. 네가 그 주장하는 거 그 헛소리야 그거. I don't buy it. 나 그 말 믿지 않아. 그러니까 그런 sell입니다. Buy sell이 어떤 주장을 그 펼치고 그 주장을 받아들이고 하는 건데요. It can be 그러나 이러한 주장은요. 예, 이 강력한 입법 활동가를 필요로 한다는 주장은 약간 a bit harder sell to say, 말하기가 또는 납득시키기가 좀 어렵다는 겁니다. 주민들한테 먹혀들기가 어려워요. I'm not just going to speak to your anger. 하여튼 나는 단지 여러분들의 분노에 대해서 speak to something은 speak about이에요. talk about입니다. 단지 당신의 분노에 대해서만 이야기하지는 않겠다는 거예요. I'm going to work to resolve it. 나는 그 분노를 해결하기 위해서 작업을 하겠다는 노력을 할 거예요. Because 왜냐하면 that becomes a long process. 왜냐하면 그것이 아주 긴, 오래 걸리는 절차이기 때문에. He acknowledged, 그가 인정을 했습니다. 예, 하여튼 그 입법을 통해서 해결하는 게 장기적인 해결 방법이지만 그러나 당장 그렇게 말해가지고 이제 먹혀들기는 좀 어렵다는 겁니다. A short walk away in the East Wall neighborhood. 거기에서 조금만 걸어가면 the East Wall neighborhood 동네가 나오는데 이 동네에서는 이 동네가 잘 사는 동네다라는 아까 암시가 나왔죠. 이 잘 사는 동네에서는 멜라키 스틴슨이 right wing nationalist candidate, 우익의 민족주의자 후보인데 running on an anti-immigration platform. 이런 경우에 플랫폼은 정강정책이라는 말입니다. 이 양반의 정강은 뭐냐? 정강이라는 것은 list of policies, 정강, 정책 리스트인데 반이민, 반이민 정책들에 근거하여 선거운동을 펼치고 있어요. 펼치고 있는 후보인데 offered a decidedly different vision. 분명하게 확고하게 다른 비전을 제시했습니다. As he knocked on doors. 그가 여러 가가호호 문을 두드릴 때 확실하게 다른 비전을 제시했어요. Stinson said, 이 양반은 뭐라고 그랬냐 하면 Traditional media have overlooked the importance of immigration. 전통적인 미디어들이 이거요 overlooked, overlooked, 과소평가했다는 겁니다. 과소평가하다. 그래요? The importance, 이거 이민의 중요성을 과소평가했어요. To voters, 유권자들한테 얼마나 중요한지 유권자들한테 대한 중요성을 in neighborhoods like East Wall, 이스트월과 같은 잘 사는 동네에서 유권자들한테요. Our obligation is to our own. 우리 의무는요, to our own people이라는 말입니다. People 또는 community요. 우리의 의무는, 국회의원의 임무는요, 우선 우리 자신의 커뮤니티, 우리 자신의 동네, 우리 자신의 주민, 기존 주민이요. 이민 온 사람이 아니고 우리 자신의 주민들한테 우리의 의무가 있다는 겁니다. 우리의 의무는 우선은 우리 자신의 동네, 자신의 선거구, 자신의 선거, 그 유권자들한테 우리의 책임이 있다는 거예요. 오직 그들을 우선 보살펴야 된다는 거죠.
Adrian McGuinness, fifty-four five and 오십오 세 난 후보, 그 다음에 Don Edward 후보가 아닐지도 모르겠네요. 오십사 세. 두 사람이 were canvassing for him. 그 사람을 위해서 가가호, 가가호 집을 방문하면서 선거운동을 펼치고 있었는데 이 두 말하자면 부부일지도 모르겠는데 부부가 뭐라고 그러냐면 they became politically active two years ago. 지금부터 이 년 전에 정치적으로 아주 활동적이 되었다는 겁니다. In frustration over 무엇을 둘러싼 좌절감 때문에요. The state housing, the state, the housing asylum seekers. 이 국가, 국가에 대한 좌절감입니다. 이 국가가 아일랜드가 뭐 하고 있냐면 housing asylum seekers, 이 망명 추구자들, 망명 신청자들입니다. 망명 신청자들을 국가가 수용하는, 예, 집에다 이거 주택을 제공하면서 거기다 모시는 거죠. 집이 없으면 호텔에도 모시고요. 미국에서 하듯이. 이 asylum 신청자들을 그렇게 집에다 수용하는 국가에 대해서 좌절감을 느꼈다는 겁니다. 국민들은 집이 없어서 뭐 차에서 자는 사람도 있고 그런데 왜 이민 온 사람은 그렇게 우대하냐 이거죠. 말라키 스틴슨 in yellow, 노란색 옷을 입은 양반이 말라키고 right wing nationalist candidate, 우익의 민족주의자 후보인데 canvassing in northeast inner city Dublin, 이쪽을 canvassing 가가호 방문 중에 있습니다. Our obligation is to our own. 우리의 의무는 우리 자신의 동네에게 우선, 우리 자신의 선거구에게 우선 있습니다. We pay taxes. 우리는 세금을 납부합니다. We all work. 우리 모두가 일을 하고요. And then 그런데 everything feels like 모든 게 어떻게 느껴지냐면 it's getting dumped on us. 그 모든 것이 우리한테 그냥 덤태기 씌워지는 것처럼 이 it은요 부담 같은 거는 겁니다. 갑자기 이민 온 사람들 그냥 맨 몸뚱이로 오잖아요. 그럼 그 사람들 뭐 먹이고 입히고 잠재우고 하는 모든 부담이 갑자기 우리한테 우리한테 그냥 갑자기 그 부담이 우리한테 쏟아지는 우리한테 쏟아지는 느낌이에요. Everard said. Mister Guinness added, Mister Guinness가, Miss Guinness가 뭐라고 추가해서 말을 하냐면 we definitely are forgotten. 우리가 분명히 망각되었다는 겁니다. 정부에서는요, 우리, 우리 서민들을 잊어버리고 있어요. 이민자들만 눈에 들어오고 some right-wing nationalist anti-immigration candidates, 일부 우익 민족주의자하고 그 다음에 민족주의자 후보와 그 다음에 반이민 후보들은 may win seats, 의석을 확보할 수도 있어요. 게일 맥엘로이가 말했는데 Professor of Politics at Trinity College Dublin, 정치학 교수입니다.
It will be a big issue in certain local constituencies. 몇몇 그 현지 선거구에서는요. 선거구에서는 그것이 아주 큰 이슈일 것이다. Where 이 선거구에서는 there are plans, 계획이 있어요. To provide accommodation. 이 숙소를 숙소를 집합명사입니다. 여러 가지 형태의 숙소를 제공할 계획이 있는데 for large numbers of asylum seekers, 엄청난 숫자의 망명 신청자들을 위해서 숙소를 제공할 계획이 있는 동네요. The mainstream parties, 주류 정당들은 are kind of avoiding it. 이 문제를 피하고 있어요. 언급을 피하고 있는 겁니다. Focusing attention instead on, 그 대신에 관심을 어디에다 집중하느냐면 economy, 경제에다가. Sinn Féin is hoping, Sinn Féin은 희망합니다. Those illusioned with the status quo, 현상에 불만을 느낀 사람들은 may turn to them, 그들한테 의존할지도 모른다. 그들한테 관심을 기울일지도 모른다 이겁니다. 신페인은 현상에 불만을 느낀 사람들이 자신을 찍어줄지 모른다는 거죠. After a surge in support in twenty twenty, 이천이십 년에 지지에 있어서 지지가 급등한 후에, 신페인에 대한 지지가 급등한 후에 the party had been expected to perform, 이 정당은요, 뭐 perform well, 잘 실적을 잘 낼 것으로 기대되어졌는데 at this election, 이번 선거에서 perform well, 좋은 실적을 나타낼 것으로 기대되어져 왔습니다. But its polling numbers have sagged. 근데 여론조사의 숫자들이 have sagged. sag는 sink, 가라앉답니다. 가라앉아 버렸어요. During the second half of this year. 금년도 하반기에, 금년 칠월 이후에, 금년 칠월 이후에 가라앉아 버렸어요. Thanks in part to, 뭐뭐 덕택에. 왜 이거 꼭 이거요? Thanks 하는지 몰라. 왜 덕택이라고 그러지? 그냥 due to 하면 될 텐데. Partly due to, 뭐뭐 때문에. 꼭 덕, 덕택에 가지고 무슨 지금 지금 놀리니? 누구 약 올리니? 지금 internal party scandals. 내부, 정당 내부의 스캔들 때문에 그렇다 이거죠. 부분적으로는. On Thursday, 목요일에 Miss McDonald, 당수죠. 신페인 당수가 the party's leader, 파티의 지도자인 이 사람이 appealed to people, 사람들한테 하소연했습니다. 어떤 사람들이냐? Who might have traditionally steered away from the party. 예, tradition, 전통적으로 이 정당으로부터 등을 돌렸을지도 모르는, might have P P 하면 과거를 추측할 때 쓰는 거죠. Might have 과거 분사예요.
예, 이 사람들이 누구한테 호소했냐면 이 사람들이 전통적으로 전통적으로 아, 이, 그러니까 계속해서 이 예, 이거 신페인 이 정당으로부터 관심을 돌려버린 겁니다. 돌려버렸던 사람들한테 예, to 이하도록 호소한 겁니다. Appeal to them to 이런 사람들은 자신을 찍지 않았던 정당 사람들 lend their support, 그들의 지지를요 빌려달라는 건데 그들 지지를 달라는 겁니다. 지지를 달라는 거예요. 우리 우리한테요. In order to challenge the two main parties, 이 두 개의 대형 정당이요. 두 개의 주요 정당한테 도전하기 위해서 이 두 개의 정당이 기득권 정당들이 잘하지 못하기 때문에 거기 도전하기 위해서 우리한테 지지를 좀 해달라는 거죠. 예, 그래서 바로 Sinn Féin leader Mary Lou McDonald talking to journalists outside the government buildings, government building 밖에서 언론인들한테 이야기하고 있는데 in central Dublin on Thursday, 목요일 날 더블린 중심지에서 If you want a change of government, 여러분들이 정부의 변화를 원한다면 vote for Sinn Féin, 신페인한테 표를 던져주세요. Standing in front of government building, government building 앞에서 서 있으면서요. 그렇게 말을 했습니다. Lend us your vote. 우리들에게 당신의 표를 주세요. For this election, 이번 선거를 위해서요. Despite the disillusionment with the establishment parties, 이 제도권 정당, 제도권 정당에 대한 불만에도 불구하고 the country's unique form of proportional representation, 이 아일랜드의 독특한 형태의 proportional representation, 비례, 비례대표입니다. 이 아일랜드의 독특한 형태의 비례대표, 이 비례대표, 이 represent, 이 대표가, 이 제도가요, 무엇을 이용하느냐 하면 아일랜드 선거제도는요, ranked voting을 이용해요. Ranked voting을 이용하는데 ranked, rank가 된 voting이요. 말하자면 석차가 매겨지는 투표요. 네가 일 등이고 너는 삼 등이야. 석차가 매겨지는 그런 투표인데 설명하면 이렇습니다. Ranked choice voting, 원래는 ranked choice voting이라는 건데 makes our elections better. 우리의 선거를 더 좋게끔 만들어준다. 아일랜드 선거를. 왜 그러냐면요. By allowing voters to rank candidates. 유권자들한테요. 후보들을 rank하도록 석차를 매기도록 허용해요. In order to, in order of preference 하면 선호의 순서대로. 선호의 순서대로. 그러니까 국민이, 국민이 굉장히 똑똑하다고 여기지 않으면 이런 제도를 도입할 수가 없겠네요. 예를 들면 열두 명이 후보가 있으면요. 열두 명까지 순서를 다 매겨야 돼요. 일 등부터 십이 등까지.
예, 하여튼 예, 그런 제도를 지금 실시하고 있는데 이 제도가요, 이러한 형태의 represent 그 대, 대, 대의원 대표 제도가 insulates it from the wild swings, 막아준다는 겁니다. insulate. insulate는 막아주는 거잖아요. 아, 여름에 너무 더워. 우리 집에, 우리 단독주택이 너무 더워. 그러면요, insulation을 해보세요. Insulation. 아, 겨울에 너무 추워. 바람이 막 송송 들어와. 그러면 insulation 하셔야죠. 보호한다는 겁니다. 아일랜드를요, 이 나라를 from the wild swings, 엄청난 변화, 스윙, 이리 왔다 저리 왔다는 그 엄청난 아주 극단적인 변화로부터 보호를 해준다는 겁니다. Seen in other democracies. 다른 민주국가에서 목격되는 그런 엄청난 변화를 막아준다는 겁니다. 라고 Professor 맥게르노이가 말했는데요. 그래서 그 결과로 the system rewards those, 이 시스템은요, 아일랜드 선거 시스템은 다음과 같은 사람한테 보상을 합니다. 다음과 같은 사람한테 상을 주는데 with less extreme positions, 덜 극단적인 입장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 극단주의자는 표를 못 얻는다 이거죠. 그렇게 시스템이 되어 있다 이겁니다. 예, 수고했습니다.